기후 행동 1.5로 지구를 지켜요. 오늘의 학습 목표는 기후 행동 1.5도 앱을 알아보고 기후 행동 1.5 앱으로 지구를 지키는 방법을 살펴볼 예정이에요. 그리고 기후 행동 1.5 앱을 활용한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후 행동 1.5 앱이란 무엇일까요? 기후 행동 1.5도씨 앱은 환경부가 개발한 앱으로 환경오염으로 인한 문제점, 즉 지구온난화로 지구가 온도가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막기 위해서 실천 가능한 활동을 제안하고 실제로 지구의 온도를 1.5도 낮추자는 의미에서 만들어진 앱입니다. 따라서 각종 정보를 여러분이 얻을 수 있으며 학생들 스스로 실천한 내용들을 기록을 할 수 있는 앱입니다. 우리가 이 앱으로 실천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기후행동 실천 앱에 들어가시면 실천 일기 쓰기가 있습니다. 기후행동 10가지 중에서 여러분이 도전 가능한 실천 내용을 눌러주세요. 첫 번째, 종이 우유팩 비닐 분리배출하기. 두 번째, 안 쓰는 전기 플러그 뽑기. 세 번째, 가까운 거리는 걷거나 자전거 이용하기. 네 번째, 텀블러나 개인컵 사용하기. 다섯 번째, 양치컵 사용하기. 여섯 번째, 먹을 만큼만 차리고 싹싹 비우기. 일곱 번째, 페트병 버릴 때 비닐랍에 꼭 제거하기. 여덟 번째, 유리캔 플라스틱 등 분리 배출하기. 아홉 번째, 안 쓰는 방 전기 끄기. 열 번째, TV 시청은 줄이고 가족과의 대화 늘리기입니다. 총 10가지 행동을 보았는데요. 여기서 여러분이 실천 가능한 내용에다가 도전을 누릅니다. 도전을 눌렀을 때 이런 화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종이, 우유팩, 비닐 분리 배출하기를 여러분이 선택을 했다면 이미지를 최대 3장까지 업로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실천한 행동과 관련된 실제 상황 또는 실천하고 난 후에 느낀 점을 구체적으로 기록해 주세요. 예를 들어서 오늘 우유팩이 급식으로 나왔다. 이때 우유팩을 한번 여러분이 물로 씻은 다음에 우유팩을 잘 예쁘게 접어서 분리배출을 하였다 라는 내용을 여러분이 쓰고 소감 얘기를 여기다가 작성한 후에 도전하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스쿨 챌린지와 실천행동 댓글 달기 운동에 참여해주세요. 이벤트 탭에 보시면 스쿨 챌린지 시즌2를 여러분이 볼 수 있습니다. 거기서 학교 찾기, 여기 보면 돋보기가 보이시죠? 여기다가 효덕초등학교라고 여러분이 쓰시면 효덕초등학교 경기 평택시 옆에 응원하기 탭이 보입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클릭해서 참여 완료입니다. 응원해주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일회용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기 위한 실천행동 댓글 달기 운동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경기도교육청과 함께하는 일회용 플라스틱 사용 줄이기 실천행동 댓글 달기 운동에 참여해주세요. 이렇게 생긴 이벤트를 클릭을 하시면 여러분이 여기 아래에다가 이벤트 창에 여러분이 스스로 어떤 실천 행동을 하는지 댓글로 50자 이내로 달면 참여 완료입니다. 마지막으로 기후행동 앱에 가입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기후 행동 1.5 앱을 여러분이 휴대폰에서 검색을 해서 설치를 해주세요. 두 번째, 로그인 옆에 보면 회원가입 탭이 있습니다. 회원가입을 누르시면 이렇게 어린이 회원 가입이 있습니다. 단 이때 부모님의 동의를 받아야 하므로 부모님의 동의를 받아서 가입을 해주면 됩니다. 지구지킴이 효독 어린이 여러분 모두 모두 화이팅하고 꼭 이벤트 그리고 실천 일기를 기록해주세요. 그럼 안녕.